사람이 열심과 진심을 다했을 때 그것에 대한 보상을 그대로 받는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마치 딱 떨어지는 수학 계산과 같이 이것과 이것이 만나면 이런 답이 나온다가 정해져 있다면 이 땅에 실패하는 사람 없을 것이고요. 낙심하는 사람도 없을 것이고 망하는 사람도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인생은 그렇지 않습니다. 누구는 그 자리에서 성공했는데 누구는 똑같은 자리에서 망하기도 합니다. 누구는 그렇게 했더니 되었는데 누구는 그보다 더 했는데 안 됩니다. 그러니 내가 생각해왔던 인생의 그림을 해체시키고 다시 백지에다가 그려야 할 때가 참 많습니다. 집을 짓는 사람들이 종종 말하지요. 때론 집을 새로 짓는 것보다 있는 것에다가 어찌 어찌 덧대고 어떻게 어떻게 만들어내는 리모델링이 더 어렵다고 말합니다. 음악가가 이미 습관이 들어버린 것을 고치는 것은 아무것도 모르고 새로 배우며 길을 들여가는 것보다 더 어렵다고 말하는 것과 같습니다. 어쩌면 코로나 상황 속에서 우리의 신앙도 해왔던 것을 그대로 하면서 조금 고쳐서 써야지 하는 마음으로 안이하게 대처하면 이 시기를 결코 이겨내지 못할 것입니다. 베드로도 자신의 전문 분야인 그물질을 위해서 배를 타고 나갔습니다. 다른 때에는 아침 일찍이나 해질 무렵에도 나가보고 다른 때에는 한낮에 갔어도 많은 고기를 잡은 적도 있었는데 이렇게 저렇게도 안 되는 상황이 되자 밤에 잠을 자지 않고서라도 그물질을 했어야 했나 봅니다. 어떤 절박함이 있었던 것이지요. 현실적으로 경제적으로 어려움이 있었거나 낮에는 너무나 많은 경쟁자들이 있어서 그것을 피해서 밤을 이용했는지도 모릅니다. 베드로의 열심과 성실함 그리고 절박함은 안타깝게도 열매를 보지 못했습니다. 가장 힘든 선택을 했는데도 실패감을 맛본 날, 온 밤을 그렇게 보내고 아침에 떠오르는 태양이 희망이 아니라 절망일 때 그 좌절감, 그 피로감은 말로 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렇게 돌아와서 그물을 정리하고 있을 때 예수님께서 오셨죠? 예수님은 자신의 상황을 아는지 모르는지 설교하시기 시작합니다. 어떤 설교였는지 알 수 없지만 그 말씀을 듣는 동안 상처 입은 베드로의 마음이 큰 위로를 받았을 뿐 아니라 그 마음의 절망의 구덩이에서 빠져나왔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에게도 말씀이 늘 절망에서 꺼내주는 위로가 되시기를 기도드립니다. 어떤 설교를 들었는지 큰 상심과 자책감 가운데 있었을 베드로가 예수님이 다시 가서 그물을 던져보라고 하는 말에 순종합니다. 말씀을 마치시고 시몬에게 이르시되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다 하고.
말씀의 감동은 우리로 하여금 순종케 합니다. 베드로의 마음의 호수에 던져진 말씀의 돌멩이 하나가 큰 파문을 일으켰습니다. 절망감으로 얼어붙었던 마음을 녹여주었습니다. 우리는 베드로가 얼마나 즉흥적이고 다혈질적인지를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 그가 순수히 주님의 말씀을 받아내는 모습이 참 인상적입니다. 무조건 네도 아니고 무조건 못하겠습니다가 아니라 우리가 밤새도록 수고했지만 잡은 것이 없었습니다. 그렇지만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겠습니다. 예수님은 깊은 데로 가서 내리라고 합니다. 깊은 데는 또 호수의 중앙까지 멀리 가야 합니다. 그리고 그물을 던져 올리는 것도 쉬운 일이 아닙니다. 가장 수고해야 하는 자리, 그러나 그 땀의 보상을 받지 못했던 자리에 다시 나아가라고 했던 그 예수님의 말씀이 사실 무겁게 들렸을 터인데 베드로는 곧장 그곳을 향하여 나아갔던 것입니다. 실패한 자리를 다시 나아가는 데는 큰 용기가 필요하죠. 잘 안 되는 곳에 다시 머무르는 것은 때로 이 악물고 자존심을 꺾어야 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늘 동일한 자리라 할지라도 새로움을 허락하여 줍니다. 그때와 같은 길이 아니라 새롭게 놓여진 길이 되는 것입니다. 내 힘과 내 능력으로 내 계획으로 나아갔던 길이 아니라 그것은 완전히 새로운 하나님께서 놓아주신 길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허락된 길이 어제와 같은 길이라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새롭게 열어주신 새 길이라고 생각하십시오. 말씀이 입혀진 길입니다. 말씀이 가게 하시는 길입니다. 말씀을 통해 받은 확신으로 걷는 길이지요. 개인의 다짐과 결심에서 나오는 용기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하고 지지하고 그 말씀에 순종하여 나아가는 용기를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말씀이 지지할 때 우리는 흔들리지 않습니다. 말씀이 지지할 때 우리는 고난 가운데서도 말씀이 이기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에게 그 길이 예비되어 있습니다. 어떤 말씀을 붙들고 지금 그 길을 가든 여러분 출발하십시오. 오늘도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다 라고 고백했던 베드로와 같이 우리의 삶의 현장 가장 깊은 곳에, 어쩌면 다시 가고 싶지 않을 수도 있는 그곳에, 그럼에도 다시 가야 하는 그곳에, 나의 꿈과 나의 계획을 따라가지 않고 주님의 말씀을 의지하여 가는 그곳에서 하나님의 역사가 있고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실 것이라고 믿습니다. 여러분, 주님을 더 의지하십시오. 주의 말씀을 붙잡고 생명처럼 붙잡고 붙들고 생명처럼 아끼며 주님의 말씀이 살아 역사하시는 것을 보는 인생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코로나 시기 더욱 불확실한 시대입니다. 모든 것이 다 전망이 안 좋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미래는 알 수 없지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아무리 어려운 때라도 하나님께서 들어 쓰시는 사람은 쓰임을 받고 아무리 힘든 때라도 하나님께서 복 주시는 사람은 복을 받습니다. 우리의 전망은 전문가의 예측이 아니라 그간의 우리의 경험도 아니고 바로 하나님을 믿는 믿음뿐인 것입니다. 불확실한 시대를 살아가는 지혜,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며 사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고백합니다. 지금까지도 제가 열심히 해봤지만 별로 되는 게 없었습니다. 그렇지만 주님께서 나아가 보라고 하시니 제가 그 말씀에 의지해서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바로 이 고백이 저와 여러분들의 고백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